오늘은 추석 연휴 기간 동안 그냥 십시일반 조금씩 이렇게 모아둔 애국 파지를 이제 고물상에 제가 내다 파는 그러한 날입니다. 뭐 이러한 파지를 모으는 그 자체는 정말로 이 애국에 대한 정신이 선행되지 아니하면 정말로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. 선풍기 하나도 주었고요. 여기는 뭐 전문적으로 캔, 뭐 이런 쇳덩이들, 이런 부분들 오늘 이제 쌓아둔 걸 고물상에 가서 이제 내다 파는 날입니다. 자유와의 싸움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. 때로는 쉬고 싶고 포기하고 싶고 그래도 또 주어진 길이기 때문에 또 열심히 이 사역을 위해서 또 오늘 또 힘을 내봅니다. 그리고 저희 이걸 자세히 보세요. 이 보도 블랙 사이에 피어난 작은 생명체, 이것도 생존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이러한 작은 그 풀씨에서 자라난 이 작은 풀잎 하나도 우리가 보면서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땅굴 안보가 상당히 위험한데도 이 땅굴 안보에 참 무관심하고 있는 오늘의 대한민국 역사를 뒤돌아보면서 2012년부터 시작했던 이 애국 파지 모으기 운동은 어떻게 생각하면 바로 나라 사랑에 대한 애국의 정신이라고 저는 단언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. 아무튼 땅굴 안보의 진실이 승리하는 그날까지 정말로 대한민국 땅굴 안보 위기에 이 역사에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시 한번 귀를 기울여 주시고 진실과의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하는 그날을 반드시 한번 우리 멋있게 만들어서 이 아름다운 나라를 정말로 후손들에게 영원토록 한번 물려주는 그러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5천만 국민이 되어 보십시다. 9월의 마지막 날 다시 한번 애국 시민들에게 인사 올립니다. 남침 땅굴은 진실입니다.